안녕하시죠? 원시인 오빠입니다. 잠깐 어, 설명을 드리죠. 아, 이 지금 어, 극장 음, 세트는 아, 원래 원 건물 이 자체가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에, 파주에 아홉 개의 극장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작으면서 아담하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던 광탄 극장이라는 이름으로 있었어요. 근데 오늘 어, 준공식을 하면서 여기 행사에 이등병 극장으로 어, 명칭이 바뀌었죠. 그리고 어, 이거를 이제 우리 차 부장님과 함께 어, 시 차원에서 작업을 진행했었습니다. 지금 저쪽 조금 이쪽 편 골목으로 나가서 어, 광탄시장 부근에 어, 무, 어, 무대를 설치하고 어, 오후 세 시에 에, 어, 행사를 시작할 것을 생각합니다. 저는 이제 기왕 여기 온 김에 어, 재능기부 스케치를, 에, 스케치를 봉사활동할까 그래 생각 중에 있습니다. 아, 조건이 이제 허락된다면 여기서 할 것 같습니다. 저는. 네. 아, 그러면 이, 에, 그 당시 육십칠 년도에는 여기가 미 군사지역으로서 어, 가설, 미군 소속 가설극장이 많이 운영되면서 이러한 종류의 그 가설극장에서 그 우리 전쟁, 어, 휴전협정을 맺은 것에 대해서도 관계가 있다고 봅니다. 예. 아무튼 이 거리가 아름다운, 어, 풍물, 어, 풍물거리 명소가 되기를 바라면서, 어, 원시인 오빠 여기서 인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